Make them take it all back. Don't tell me you believe that. Are you just gonna take that? Or will you fucking fight back?
배율 있으면 저 주세요. 저 캐리해드릴게요. 앞에 부분 녹화가 날라갔지만 뭐 괜찮아요. 어딘데?
저기 앞에.
템 잘못 먹어가지고. 아, 오케이. 아우, 시끄러. 가는데?
어?
내렸다. 저기 차 뒤에 조심해.
아, 저 우리 차야?
아!
아, 뭐 하시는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.
나 죽어. 빨리 죽이고 나 살려야 돼. 바로 옆에, 옆에. 오케이, 나 살려야 돼. 빨리 살려야 돼. 빨리요! 빨리! 빨리! 터치!
근데 어차피 오빠 못 살아.
오, 씨. 왜요?
자기장 때문에.
아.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.
자, 이번에는 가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카. 누구 내렸나요? 없어 보이네요. 제발 이번엔 잘 되길 바라며.
차 있네.
뭐 하시는 분이야? 어머, 뭐 하시는 분이지?
응. S 이쪽 사람.
아, 저기? 확인. 와우.
나이스.
와, 이번에 잘 쐈다.
굿.
제가 이쪽에서 바로 보고 있어요.
대박.
하지만 전 SE 쪽밖에 못 봅니다. 바위에 가려져가지고.
먹고 실래?
미니는 없나요?
모르겠어요. 무서워서 그냥 왔어요.
아, 저 미니 먹고 싶은데.
미나. 살려주세요.
알아서 올라오세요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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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죄송해요, 살려주세요.
여기 근데 자리 되게 좋은 것 같아.
응. 자기장이 안 보였어요.
약간 좀 가야 되네.
8배율
아니요, 저 6배율 있어요.
6배율
바로 앞에 사람 205.
그리고
네. 아, 뭐야, 잘못 들었어, 총.
어디 가니 쟤?
어디? 응?
나무에 가려졌어요. 지금 계속 왼쪽으로 뛰어가는 것 같은데. 어디 갔지? 보급 먹으러 갔나?
아니고 있어.
근데 저희도 자기장 가야 돼요.
아니고 있어.
뛰어갈게요.
우리 미니맵 안 켰어.
아, 그럴까요?
그래서
조심하세요. 아까 사람
이 동그란데 너무 뻥 뚫리는데? 여기서? 딱 좀.
S 쪽에만 뻥 뚫린 거지 나머진 다 막혀있잖아. 여기 다 막혀있는데?
그러면 예스.
뭐 벌써 6명 남았네. 저희 빼면 4명. 방금 저기 140쪽, 145쪽에서 싸웠던 것 같은데.
발소리? 아니지.
그럼 145쪽에 한 팀, 뭐 아까 걔 한 명 다니는 애 한 팀, 그리고 한 명 더 있겠네.
있기 때문에
맞아요. 음료수 너무 많아요 지금.
8개 남았어요. 그렇게 마시면 돼. 어?
왜?
195쪽 사람.
아, 근데 본 것 같아요. 아까 걔 내가 본 애 같은데.
그러니까 검정색이 똑같은데, 쟤?
혼자 다니는 애?
어디 갔어? 오빠 소리.
아, 저기 언덕에 104, 120. 작은 애.
오빠 돼?
아니? 다른 애야. 120 언덕에 한 명. 둘이 만나서 싸워라. 잠깐만 이쪽 봐야겠다.
조심해. 120?
저 언덕으로 가는데 방금 한 명?
응, 몰라. 검정색만 주의해.
개미만한 게 지나갔어.
검정색만 주의하자.
검정색 봐주세요. 근데 검정색 사람이라면 왜 나를 안 쏘지? 나 못 보는 건가? 이제 안 움직여야겠다. 과연 자기장 또잇!
예.
와, 미친 자기장.
굿.
기장이 오랜만에 일하네.
치킨 가자.
기장이 저기 있다.
어디?
140 언덕 보이지?
45도?
언덕 위에 있잖아.
라이트.
저 두 명 있는데. 내가 말한데.
응,
그냥 가만히 있자.
응. 뭐.
그럼 2대 2대 1대 1인가? 난 안 보여 어차피. 그냥 가만히 있자.
쏜다? 어, 헤드샷?
진짜로?
응.
해봐. 안 맞았네.
한 대 맞았어.
헤드샷 안 맞았잖아요.
헤드는 맞았는데. 응.
몸뚱아리 맞았구만 딱 봐도. 온다.
어디?
내가 말한 쪽에서. 우리 본다.
저기 있다.
우리 보고 있지 지금.
점점 오는데? 185쪽에서? 온다. S쪽. S쪽. 길리가 이겼다.
S 쪽이요?
응. 길리가 이겼다.
잠깐만요.
그게 자기장 개나이스.
기절하면 안 돼.
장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그러니까 길리 어딨냐고.
오케이.
뭐야?
내가 죽였어.
길리를?
응. 2대1이다.
한 명 남았다고 그러네.
응. 할 수 있어.
어딘데?
몰라. 너 어떻게 알아, 그걸. 화이팅! 제발, 그렇지. 제발.
제발 치킨 각이야 이거.
치킨, 치킨.
제발요.
치킨, 치킨.
어디야 얘. 나도 도핑한다. 풀도핑 해야지. 음료수 나 자판기야 이 자식아.
나도 8개 했어. 오.
어 뭐야, 죽었다 쟤.
예!
예!
치킨!
치킨.